안녕하세요, 시코다입니다. 오늘 또 에린노트가 올라왔다고 하니까 에린노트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구독 한 번만. 자, 같이 에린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험가님의 소중한 의견을 반영한 변화의 내용을 전달드립니다. 7월 8일 6시 35분에 올라왔네요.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비노기 모바일 디렉터 이진훈입니다. 항상 마비노기 모바일 아껴주시고 소중한 의견을 나눠주시는 모든 모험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해온 작은 변화의 내용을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뭐가 좀 많이 바뀌려고 하나봐요. 에린노트 올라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올라온 거 보니까 뭐가 좀 바뀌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볼까요? 신규 어비스가 나오나봐요. 신규 어비스에 적용될 난이도 시스템에 대해 소개드립니다. 기존의 어비스 마스 던전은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전리품의 수준이 강화되는 구조였지만 3분기 업데이트를 목표로 개발 중인 어비스 바리던전, 어비스 바리던전 나오나 보네요. 어비스 바리던전에서는 매우 어려움까지 일반적인 클리어 구간으로 두고 그 이후에 지옥 난이도에서는 실력과 명예를 위한 도전의 공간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어려움까지는 보상 누구나 깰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 이후에 이제 지옥 난이도는 약간 랭커? 랭킹? 랭킹 구간을 두는 것 같네요. 밑에 보면 지옥 난이도의 전리품은 매우 어려움과 동일하게 유지되며 랭킹 시스템을 제공하여 지옥 난이도를 정복한 모험가님께는 랭킹을 통한 명예가 주어집니다. 랭킹이 나오나봐요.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무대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딜러 위주로 가는 건 아닐지, 뭐 랭킹이 여러 개 나오면 좋겠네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걸 딱 읽고 드는 생각은 딜러 랭킹도 있고 힐러 랭킹도 있고 뭐 몬스터한테 많이 맞은 피해량 이런 걸로 해서 탱커 랭킹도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나오면은 또 힐러들 탱커들 사장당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있을 것 같아서 랭킹 시스템을 좀 세분화해서 뭐 힐러도 랭커 할 수 있잖아요. 뭐 딜러만 랭커 하는 건 아니니까 그런 식으로 좀 세분화돼서 나오면 어떨지, 세분화돼서 나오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한 많은 모험가님께서 의견을 주셨던 혼자서도 도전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함께 도입 예정입니다. 입문부터 매우 어려움까지는 NPC 동행 시스템을 도입하여 파티를 구성하지 않아도 도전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비스에도 NPC 동행 시스템을 넣으려고 하나봐요. 아니, 파티 짜기 어려우신 분들도 있죠. 파티 짜기 귀찮고 사람들이랑 채팅 치고 싶지 않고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아울러 이전 개발자 노트를 통해 소개드렸던 바와 같이 우연한 만남 기능도 이 구조에 맞춰 확장됩니다. 아, 저번 에린노트였죠. 저번 에린노트에서 우연한 만남도 어비스까지 확장한다고 말했었는데 한 번 더 언급하는 것 같네요. 우연한 만남 기능을 확장은 개발을 마치는 대로 기존 레이드와 어비스 마스 던전에서 먼저 적용하려고 합니다. 이 말은 어비스 바리 던전이 3분기 업데이트에 나온다니까 그 전에 적용한다는 말이겠죠? 그럼 뭐 요번 달이나 다음 달 초 정도에 적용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보도록 하죠. 업데이트 노트 더 빠르게 공개하겠습니다. 그동안 마비노기 모바일은 점검 종료 전에 업데이트 노트와 상세 내용을 공개해 왔습니다. 그쵸? 업데이트 하기 전이 아니라 업데이트 끝날 쯤 해가지고 이런 거 업데이트 했습니다, 이런 걸 공지해 왔죠. 이는 마지막까지 내부 검수와 조율을 거치며 잘못된 정보가 전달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접근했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사전에 확인하기 어려웠기에 답답함과 아쉬움이 있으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쵸? 보통 업데이트하면 뭐 이런 업데이트 할 거다 먼저 공지를 하고 업데이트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제는 그렇게 바뀐다고 하네요. 업데이트 내용을 사전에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개선하겠습니다. 이게 맞는 거지. 사전에 먼저 뭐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하고 시간 알려주고, 그럼 사람들이 아, 이 시간에 업데이트 하는구나, 아, 저것 때문에 업데이트 하네, 그래 저거는 빨리 고치는 게 맞지, 이런 수긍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공지 체계를 고도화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예정된 업데이트 내용과 함께 발생한 이슈의 내용, 원인 및 해결 방안을 보다 구체적이고 명확한 방향으로 안내드릴 수 있도록 공지 체계를 고도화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모험가 여러분께서 주신 소중한 의견이 보다 빠르게 반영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공지를 좀 더 자세히 쓴다는 내용이겠죠? 이래 이래 해서 이걸 업데이트한다, 이런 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좋죠? 공지를 최대한 상세하게 써주면 납득하기가 쉬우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아래 내용을 보면 모험가의 여러분의 의견을 더 가까이 듣겠습니다에 바로 위랑 연결되죠? 소중한 의견이 빠르게 반영될 수 있도록 바로 나왔죠? 주말 어비스 이벤트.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런 말이 많았기 때문에 5캐릭 키우시는 분들은 6회씩 돌면 30회란 말이에요. 좀 말이 안 되는 횟수긴 했죠. 그런 말 듣고선 바로 수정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제 6회에서 3회로 조정되고 레이드는 3회에서 1회로 조정된다고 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부터 바로 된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7월 17일 여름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7월 17일이면 다음 주 목요일이네요. 다음 주 목요일이면 정기점검 때 여름 이벤트 넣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패키지 보시면 패키지도 7월 17일이기 때문에 아마 이거 7월 17일까지 끝나고 업데이트 되면서 새로운 의상이 들어올 텐데 약간 해변 패치 같은 게 들어온다고 하니까 약간 수영복 컨셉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거 나오면 좀 잘 팔리겠죠? 사고 싶은 사람도 많을 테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보면은 지금까지 여정이 함께 성장해온 시간이었다면 이제부터는 함께 변화를 만들어갈 시간으로 이어가고자 합니다. 모험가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더욱 신속히 반영되고 그 변화가 체감될 수 있도록 시스템과 소통 방식 모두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선 에린노트가 끝이 나네요. 이번에 조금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건 업데이트 노트 제대로 하겠다는 거, 공지 체계화 하겠다는 거, 그리고 우리 말들을 좀 듣고 있긴 한가 봐요. 바로 바꿔주는 거 보니까. 그리고 조금 우려되는 건 랭킹 시스템. 랭킹 시스템은 진짜 좀 잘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린노트 한번 읽어봤고요. 제 생각도 말해봤는데 그래도 조금은 우리 말들을 좀 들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주말 이벤트도 그렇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시코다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